이 초등반에서 난 못 보겠더라고.
리메이크 하지 말지 그랬어.
하지 말지라는 생각을 해버렸어.
왜요?
과거에 졸업 앨범으로 좋게 남겨져 있는 추억을 억지로 꺼내서 열어본 느낌이었어. 맞아, 차라리 옛날에 그 후르츠 바스켓을 다시 정주행을 했으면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. 근데 리메이크로 보니까 느낌이 좀 많이 다르더라.
언젠가는 카우보이 비밥도 리메이크해서 곱창 내겠지.
나노 하나 리메이크 해줘.
인류의 적과 싸우는 약간 그런
사람형의 돼지.
돼지.
<laughs> 작화는 괜찮아 보이는데
남캐가 포함된 액션 애니 시험에서 이미 하위원이에요, 어서슬리.
너한테만 하위호환인 거야.
나가토로 양.
아, 난 이거 싫어.
전 이거 타카기 양보다 이게 더 좋았어요. 이런 식으로 초반에 컨셉을 밀고 가는 러브코는 시리즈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도끼가 빠져갖고 결국 러브코로 가요.
나는 이런 자극 싫어.
여자애한테 괴롭힘 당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, 이 세상에는. 백합이?
그림체에서 풍기는 뭔가
제 딱 백합인데요?
오, 백합인데요?
<laughs> 백합인데요?
<laughs>
지금 방금 백합이 지나갔어 그냥.
아, 난 첫 장면에서 백합인가 생각하고 있었어.
백합.
게임 원작 같은데? 백합이란 거 말고 모르겠다.
이런 류의 작품도 많지.
그냥 같은가.
사정이 있어서 가출을 한 소녀를 저런 회사원이 데리고 사는?
저게 회사원이야? 너무 젊어 보이는데?
아, 수염을 깎았대잖아요.
아니.
수염을 깎았는데 우리같이 생겼으면은.
오.
악기가 느껴져.
또 모르는 피부.
안경이 사라졌어.
오.
오, 뭐야, 오, 뭐야, 뭐야, 오, 뭐야.
변신을 해.
오, 씨!
뭔데? 이게 뭐야?
아, 근데 이런 작품이 계속 나와줘야 돼.
아,
코노스바?
코노스바.
눈매가 좀 닮긴 했네.
코믹이려나?
그럴 것 같은데요?
이런 코믹은 결국 또 얼마나 좀 새롭게 사람을 웃기냐인데.
미소년 탐정단?
제목이 너무 적나라해. 미소년 탐정단이 뭐야?
코난 친구들이 미소년인 거지?
나 이건 볼 수 있을 것 같아.
가능이야?
가능임.
단어를 그렇게 써야 하나요?
그럼 뭐라 그래? 십가능. <laughs>
카바디?
카바디가 뭔데?
카바디를 몰라? 맨몸 스포츠?
그 은혼에 나왔던 거 아니야? 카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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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바디.
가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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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바디.
<laughs>
근데 그게 진짜 있는 것처럼 하는 거야?
아니, 있는 거 아니에요?
있는 거야? 진짜?
오드 택시?
이상한 택시?
괴이, 미스터리. 아, 벌써 우화야. 저 나만이 없는 거리도 안 봤거든요, 그래서.
뭔가 다른데?
갑자기 <laughs> 뭐야 이게?
<laughs> 뭐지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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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게 동물의 숲 아니냐?
아니 뭐야?
<laughs>
택시 기사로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건가?
어?
마녀의 여행 택시파 아니야?
마녀의 택시.
어?
뭐야?
니 말이 더 하졌네.
근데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.
아, 재밌을 것 같은데 나 이거?
아, 이거 기대 중이야. 미나세 이모리랑 사쿠라 아야네가 나오거든.
어, 우상이야!
그런지.
우상이야!
그럼 이건 잘 되는 로코다.
나를 좋아하는 건 너뿐이냐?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근데 작화가 좀 많이 불안한데?
작화가 좀 벌써 불안한데?
역 홍보 아니죠?
이니셜 D 같은 건가?
뭐라
슈퍼커브 오토바이 이름인데.
PV로 뭘 보여주고 싶은 걸까?
이런 느낌의 PV면 갑자기 이제 막 오토바이를 만나고 제 삶이 달라졌어요 이런 거 아니야?
도바이. 혼다 나와. 아니,
맞네. 이거 이 기종 이름이 슈퍼커브예요.
내 삶이 달라졌다.
원래 길을 다닐 때 다른 사람들과 눈도 못 마주치던 내가 <laughs> 슈퍼커브를 만나고 달라졌다.
오토바이를 타고 나서 커엽긴 한데 이게 뭐냐.
그리드맨 다음 시리즈.
막 그 S가 4개 있는 걸 뭐라 읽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좀 꽂히는 캐릭터 없으면 안 될 듯? 캐디 너무 부담스러운데?
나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.
아니 고추장 롤이야.
아!
다음
좀비랜드 사가.
전설의 재래.
이거 또 봐줘야지 이거는.
전체적으로 그냥 큰 스토리를 풀어줄지 아니면 이번에도 뭔가 남은 개인 스토리를 풀어줄지 모르겠다.
저거겠죠. 1기 마지막에 사람들을 보다가 근데 얘네 옛날 아이돌인 얘 닮지 않았어? 하면서 끝나잖아요.
아니 이거는 사기 IP라서 방금처럼 몸만 떨어져서 날아가도 웃기다니까. 이런 거 보기엔 이제 내가 지능이 너무 낮아졌어.
그럼 초등학교부터 다시 다녀보시는 건 어때요?
초등학교를 가면 다음에 나올 롤 패치 노트랑 메타를 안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죠.
아이씨. <laughs>
뭔가 아무튼 저거보다 더 재밌는 걸 먼저 봐버려서.
타임리프물에는 흥미가 있는데 저쪽 얘기에 흥미가 없어갖고 지금.
그러니까 이런 그림체 2년 전쯤에 봤던 것 같은데.
그리고 남주 렌 닮았어요.
나만 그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.
아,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.
<laughs>
아, 이게 제목이 멋진 이 세계인데 이 세계가 아니라 이 세계인 거지.
아, 코노 세카요.
코노스바가 아니라 스바코노야?
능력 배틀물인 것 같긴 한데.
근데
원작이 뭐예요? 게임이에요?
The Animation 이런 거 붙어있으면 보통 게임이던데. 이런 배틀물 근데 재밌으려면 허들이 좀 높은데.
안 볼래요.
엥, 요즘 젊은 것들은 이런 게 바로 건강에 좋고 맛도 있는 홍삼 캔디라고요. <laughs> 맨날 코튼 캔디 이런 것만 찾지 말고 홍삼 캔디도 좀 드시라고요.
아, 나는 마시멜로 먹을래. <laughs> 아, 싫어.
근데 나는 궁금한 게 어디까지 해줄지가 좀 궁금해.
안 볼래요.
성우 그대로임?
아니 다 다르지. 이 노래로 모두를 행복하게 한다고?
잘 되면 마크로스, 망하면 길티 크라운.
나도 딱 길티크라고 생각하고 있어.
아유, 작화도 방금 되게 좋았던 것 같고.
아, 잠깐 괜찮은데?
일단 나는 볼 것 같네.
전 볼 듯.
아, 슬라임 300년.
아, 주인공이 유키아오이였나?
하나 건졌다.
올해는 유키아오이다. <laughs> 아,
<laughs> 이게 백합이랬나 너희들이?
예, 남자가 안 나올걸요 거의?
에.
근데 이런 거는 연기가 다 채워줄 수도 있어.
우효!
코믹성이 많아?
다 그거요?
그냥 코믹이에요 이거? TV 애니메이션 시리즈 고질라?
SP
이것도 나름 팬층이 괴수물 막 나 긴토키 생각했는데.
있지? 엄청 있지? <laughs> 나도 김덕이.
<laughs> 방금 약간 그걸 느꼈어.
괴수물의 진수를 느꼈어.
오, 오! <laughs> 이런 거 스토리 파트 이렇게 슬렁슬렁 보다가 이제 고질라가 김 한번 쏠 때마다 맥주 한잔 딱 마시고 이렇게 보는 거지.
거기에서 그런 걸 느낄 수 있으면 볼 수 있는데 나는 큰 애들이 뚱땅 하면서 싸우는 걸 안 좋아해.
아니 괴수물 핵심은 그냥 그거야. 그것만 잘하면 돼.
웹 애니메이션이라 아마 쇼트일 거야. 3분 정도?
네.
전직 고쿠도가 집에서 요리하고.
전업주부입니다.
주부야?
약간 옛날에 킬러 분식 같은 느낌 아니냐?
아, 나 이거 CM은 봤어. 실사 CM.
실사 드라마가 있지 않나?
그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그 몸에 문신한 거 때문에 얼굴
문신 다 가려갖고
아, 진짜?
빼고 다 모자이크 처리돼서 <laughs>
볼 생각 있었는데 봐야겠다.
나도 보긴 할 것 같네, 이건.
아! 약한 주인공이 강한 것처럼 보이는 류의 작곡물이야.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초반 부분이랑 되게 비슷하거든.
어, 맞아. 이런 느낌이.
아, 그래서 되게 좋았어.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루마의 악주기가 나온다고요.
그 부분인가?
10간지. 에덴즈 제로 SF?
벌써 장황해.
왕도 SF. 이거 페어리테일.
어? 이거 뭐야?
아, 맞네.
이 작가가 항상 그랬어. 레이븐에서 쓰던 캐릭터들을 그대로 페어리테일에 데려오고
다음 거에 또 데려온 거야?
근데 뭐랄까, 히로인도 너무 닮았는데?
그런 느낌인데? 루시랑 너무 닮았는데? 이런 거 너무 자기 복제 아닌가?
뭔가 너구리가 좋아할 것 같은 게 나왔어.
제목이 뭐예요?
구울 거면 머그컵도?
도자기. 오, 우상향 올라간다.
방금 색감 유니콘이었는데.
미소녀 4명에서 도예하는 그건가?
이거는 굿즈를 저런 컵을 팔라나?
그렇지 않을까?
좀 실용적이네 그래도.
아, 이거 봐.
퍼시픽 림?
퍼시픽 림? 어?
왜? 이거 뭐야?
이것도 넷플릭스.
이거 영화잖아요.
영화잖아요 이거. 퍼시픽 림 시리즈가 영화예요.
괴수물 영화예요. 지난 시리즈 안 망했냐?
괴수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높게 쳐주는 영화예요.
왜 애니메이션이 되는지 모르겠는데? 돈을 덜 들이고 영상물로 만들기로 한 거야?
그치. 맞지. 돈을 덜 들일 수 있긴 하지. 우리가 원하는 이 세계물은 이런 게 아니에요. 일본 웹소설 작가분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제발 각성해주세요. <laughs>
내가 이걸 볼 수 있냐 없냐는 주인공의 게임 태도에 따라 많이 달라짐 진짜. 화속성 던전 가는데 아 물속성 로브가 예쁘단 말이야. 이질 방어물방처럼 방어력만 올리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건 다른 것 같은데?
흥미가 갈 요소가 없는데요, 뭔가.
이미 너무 많이 봤어.
맞아.
왜 이제 와서 이런 걸 애니화했지?
뭐 소아온 언더월드 편을 재밌게 봤나 보지.
뭐지? 이번 분기 1장 먹을 수 있냐?
무슨 내용이죠?
학년 배틀이?
A반 대 B반.
학년 배틀?
나름 캐릭터 부각 잘해줬어요, 이때. 이번 분기 내용이 제가 배틀물에서 딱 좋아하는 그런 류거든요. 서로 능력 막 조합하면서 싸우는. 저는 재밌었습니다.
그건가? 배틀레슬링 맞네. 대운동회네. 이거 97년작인가 그래.
나보다 나이가 많잖아. <laughs> 아직 캐스팅이 덜 됐어?
아, CV를 아직 안 달았다면서?
물음표? 이거 뭐예요?
대운동회.
아니, 몰라. 내가 어떻게 알아?
대운동회라고.
장르가 뭐야, 장르가.
뭐게 뭐야, 운동회지.
스포츠 배틀이야.
만약 내가 격렬을 보기 전이었다면 이걸 흥미롭게 봤을 수도 있어.
기대는 되는데 걱정도 된다. 맞아.
뭐야, 저 돼지는.
하나가
드래곤이 된 거야? 아니면 드래곤?
아니 그냥 드래곤이에요. 그냥 전생물도 아니고 그냥 판타지.
그냥 드래곤?
어항이라서 앞머리를 뚫고 눈을 꺼낼 수 있는가?
저것이 마안.
저 드래곤이 폴리모프에서 역해로 되면 볼게요.
그럼 그냥 슬라임 300년 보세요.
한 2화 보면 흥미도 떨어질 것 같은.
용인데
저 나쁜 남자야?
아니, 도엠, 마조, 저기 뭐 친구 오빠가 그럴 거예요. 근데 약간 좀 그런
어른인 거 아니야?
어른이랑 여고생인 것 같은데?
회사원일 거야, 회사원.
어른이랑 여고생이요?
좋지 않아.
10점 감점.
<laughs>
되게 순정만화 여주다, 남주다.
너무 많은 걸 봐서 전혀 감각이 안 오는 걸까?
아, 잘 모르겠다.
진짜 그냥 잘 모르겠다.
아, 이게 그 세나 하자 세나 그거임?
아, 그럼 했건
게임 스토리를 갖고 온 건가? 여기서 세나 해본 사람
이거
안 해봤어요.
하긴 했어요.
예요.
스토리 하러?
스토리 당연히 스킵하죠.
아니, 왠지 모르겠는데 세븐나이츠가 본인의 스토리에 굉장히 자부심이 있어요.
<laughs> 저거!
아, 그래?
맞아요.
왠지 잘 모르겠는데.
그게 또
아, 메가로복스.
옛날 감성이 있지. 이거는 이 세계 감성 같은 거랑 진짜 차원이 다르지.
맞아, 애니에서 땀내 난다.
그 느낌이 좋은 거 아닌가 이거는?
아, 뽀니찬다. 아, 뽀니차.
나 머릿속에서 추억이 살아나고 있어 점점.
우정카드 나 어디 갔냐?
아, 나 500원짜리 넣고 티켓 교환하고. 타카라토미 감사해요.
그래, 프리 채널 버려. 프리 채널 버리고 프리파라로 돌아와야지. 일단 내가 뽑을 이번 분기 원탑 옛날 작품 다 제외시키고 옛날 샤먼킹이 나오면 씨발 그걸 넘을 수 있는 건 없어.
샤먼킹 빼는 거예요?
가장 조금 흥미가 생겼던 건 오드택시였어. PV를 보면서 되게 흥미가 생기더라고.
잘 만든 PV였음.
아, 이번에도 두 개를 생각을 했습니다. 처음에 이 영상 쭉 보기 전에 골랐던 거는 소꿉친구가 절대 지지 않는 러브코미디 이거를 딱 뽑고 있었거든요. 재밌게 볼 것 같긴 한데 탑으로 뽑긴 좀 그런 검증된 맛집인 이루마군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저 생각보다 이루마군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.
고민 중인데 일단 후보는 오드택시랑 좀비랜드 리벤지랑 히로아카랑 슬라임 300년.
좀랜사? 짤?
슬라임 300.
왜 이렇게 많아요?
아, 슬라임자.
유키 형이 둘 다 나와. 아 그래, 뭐 나라도 히로아카 뽑아줘야지. 누가 뽑겠어. 히로아카요.
저도 히로아카랑 슬라임 중에 고민하는 중이었는데
어? 아까 그거 아니에요?
블루 리플렉션이었나?
뭐지 이게?
근데 그건 재미가 없어 보였는데? 아, 난 이제 좀 백합도 골라 먹을 수 있게 됐어.
입맛이 생겼구나.
<laughs> 300도 결국 백합이거든요?
인간 형태의 돼지구나 너도.
아, 맞네. 너구리는?
저 프리파라.
이걸 프리파라고.
레드 플래시.
너 프리 채널 결국 못 봤잖아.
아, 그건 싫어요.
채널이잖아요.
<laughs>